전 세계적인 항공 침체로 인해 주요국들의 항공사 환불 정책에 대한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한국여행업협회는 항공사의 환불 절차 준수를 위한 IATA의 강력 촉구를 알렸습니다. 제주항공이 김포와 부산의 공급석을 확대합니다. 사월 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최대 하루 여덟 편으로 확대한다는 소식입니다. 티웨이항공 역시 지역 출발 노선을 다각화합니다. 사월 이십오일부터 오월 삼십일일까지 청주와 제주 부정기편을 취항합니다. 델타항공은 공항과 항공기에 대해 새로운 기준인 델타 클린을 마련해 청결에 대한 고객의 기대에 부응하고 장기적으로 더욱더 강화된 청결 조치를 시행한다는 방침입니다. 에어서울이 베트남의 전세기를 추가로 투입합니다. 사월 칠일 일 차 전세기 운항에 이어 이십일일, 이십팔일 추가됩니다. 트래블데일리 사월 삼일 동영상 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트래블데일리 금요일자입니다. 사월 삼일 금요일자 동영상 뉴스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간이 마감이 됐죠. 예. 자, 어, 마감되는데 저희가 어, 오늘 첫 심층 분석 기사는 어, 좀 어렵습니다. 어, 좀 우리 여행업계에 계신 분들은 어, 알아들으실 텐데 우리 또 다른 분들은 자칫 조금 어려운 내용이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좀 다소 심심한 내용이죠. 예, 하지만 중요한 내용입니다. 자, 말씀드리기 전에 주요 골자를 저희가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코로나십구 때문에 항공편 취소가 잇따르죠. 그래서 항공 예약이. 그래서 이 예약을 취소하면 환불을 해줘야 되는데, 환불을 해주는데 항공사에서 환불을 제대로 안 해준다는 게 주요 골자입니다. 주로 여행사 통해서 예약을 하고, 여행사를 통했으니까 대부분의 환불은 그 여행사를 통해서 소비자들한테 환불 금액이 나가야 되는데, 항공사 자체에서 물론 일부입니다. 예, 항공사 자체에서 환불해주는 시스템에 대해서 어, 별다른 조치 또는 막아놓고 있기 때문에 이런 현상들이 발생하는데, 이 모든 시스템을 관리하고 관장하는 어, 국제항공운송협회 IATA죠. 아이아타에서는 어, 이러한 지금 문제에 대해서 별다른 어, 조치를 하지 않고 있다는 거죠. 이게 하지 않고 있다는 게 어, 항공사와 여행사 간의 그 판매점 게, 그 계약, 그 조항의 resolution이라고 하는데, 그 조항에도 분명히 명시돼 있는 내용이기 때문에 이것들이 잘 안 지켜진다면 여행사들이 굉장히 고충이 더 심해지겠죠. 예, 주요 골자는 이겁니다. 그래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말씀드린 대로 이제 항공사 환불 정책에 대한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건 당연히 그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각국이 다 문제입니다.
자, 이는 각 항공사들의 재정 위기를 감안하더라도 IATA의 판매점 대리, 판매 대리점과의 계약 조항에도 위배될 소지가 있어서 향후에 IATA 측이 어떤 입장을 취할지 상당히 주목이 됩니다. 자, 이미 유럽연합 이십칠 개국이 유럽연합의 이십칠 개국에 있는 여행사 협회가 있습니다. 이씨티에이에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유럽 그 여행사 협회죠. 여기와 에이에스티에이, 아스타라고 하는데 여기는 미국의 여행업 협회 등 주요 대륙의 이와 같은 그 조직들은 이 IATA의 Resolution 팔백이십사 조항인데요. 이거를 근거로 해서 그 예약 시스템이죠. 지디에스를 통한 정상적인 환불 절차가 필요하다고 어, 입장을 밝혔습니다. 자, 먼저 유럽연합 쪽 그 여행사 연합 얘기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어, IATA는 Resolution 조항의 팔백이십사는 어, 그러니까 resolution, 그러니까 조항이죠. Resolution 팔백이십사는 사용하지 않은 항공권은 항공사가 여행사로부터 환불 신청이 접수된 후에 그 다음에 도래하는 입금 일정 전에 환불해야 한다고 규정하고 있지만 개별 항공사가 개별적으로 취하는 조치는 규정 위반이며 권한 남용이라고 주장을 하고 있고요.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대부분의 항공편이 운항되지 못하고 있는 가운데 현행 IATA의 비에스피 절차, 비에스피 절차는 뭐, 어, 항공권을 예약하기 위해서 돈을 집어넣고 예약받고 뭐 이런 건데요. 발, 그 다음에 표가 나오고, 요 비에스피 절차 및 시스템은 기존대로 운영되고 있지만, 어, 비에스피 여행사들의 고충은 더욱 커지고 있다고 지적을 했습니다. 미국 여행사협회 역시 지난달 IATA에 보내는 서신을, 어, 통해서 모든 항공권에 대한 충분한 환불을 보장하고 미래 여행에 사용하라고 하지 말 것. 그러니까 환불 제대로 해주고 이 환불 못하니까 다음에 언제 그 기회 되면 여행 가시라. 뭐 이거를 권유하지 말란 얘기입니다. 그 다음에 에이알씨, 에이알씨는 또 뭐냐면 Airline Reporting Corporation이라고 하는데 이건 미국에서 사용하는 한국의 비에스피 같은 거예요. 한국의, 그러니까 미국에서 사용하는 그 시스템의 이름인데 에이알씨가 어, 여행사에서 돈을 지불하고 뭐 담보금 지급을 하고 그 담보금에 따라서 항공편 그 발권하고 뭐 요건데, 요 에이알씨를 어, 통해서 모든 환불을 진행하도록 허용을 하고요. 항공권이 교환되거나 재발행되더라도 최초 발권 여행사에 대한 수수료나 인센티브를 보존해 줄 것. 그리고 삼월 일일 이후 예약된 항공편은 변경 수수료 없이 여행일로부터 일 년간 재발행 가능하도록 할 것 등 발권 여행사에 대한 일련의 보호 조치를 요구하고 나섰습니다.
자, 각 지역의 상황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한국 시장은 어떤지, 어, 한국은 그동안 좀 가만히 있었는데 한국여행업협회에서 나섰습니다. 자, IATA Resolution 팔백이십사 조항을 들어서요, 항공사와 여행사가 합의한 계약에 따라 항공사들이 환불 절차를 준수하도록 IATA 측에 강력 촉구하고 나섰습니다. 예, 사월 일일 이일자로 나서서 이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자, 현행 항공사와 여행사의 계약 체계는요, 항공사들만 참석하는 그 회의 협의체가 있습니다. 협의체가 항공사들만 참석하는. 그래서 이게 이제 파, 파콘프라고 그러는데, 파콘프, P A C O N F, 한국말로 하면 여객 대리점 관리하는 항공사 협의회입니다. 예. 요게 근데 문제는 요 파, 파콘프의 그 구성원은요, 여행사는 없어요. 항공사만 있어요. 그래서 항공사의 이권을 굉장히 많이 대변해 줄 수 있는 단점도 있죠. 예. 요 파콘프에서는 어, 항공사의 정책을 반영해서 제정한 규정으로 항공사들의 입장만 반영됐다는 지적이 계속돼 왔죠. 말씀드린 것처럼. 그나마 이제 IATA에서 요거를 한번 관리를 하고 있고, 요 관리, 파콘프에서 뭐 나오는 결론 같은 거에 대해서 어, 좀 이렇게 집행하고 관리하고 요런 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그 뭐 견제라고까지 하긴 뭐한데, 아무래도 너무 독단적으로 갈 수 있고, 어, 그렇다고 독단적으로 하는 걸 막지는 못해요, 사실. 그런데 아무튼 형식적으로만 관리를 하고 있는데, 자, 비에스피를 관리하는 IATA에서는 IATA Resolution 팔백이십사 조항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로 인해 대규모 환불 사태가 발생하는 상황에서 별다른 움직임을 보이지 않고 있다고 카타 측은 주장하고 있습니다. 자, 카타는 또한 항공사나 여행사 어느 한쪽이라도 규정을 지키지 않으면 비에스피 제도가 정상적으로 운영될 수 없으며, IATA는 평상시에도 여행사의 규정 준수를 강제하기 위해서 각종 벌칙을 부과하고 있고, 궁극적으로는 대리점 리스트에서 삭제하는 등 규정을 엄격하게 관리하고 있지만 막상 환불이 제대로 이뤄지지 않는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아무런 움직임도 없다는 입장을 밝혔습니다. 또한 지금도 IATA는 항공사를 위해 여행사에게 담보갱신 및 증액 요구를 강제적으로 제, 어, 행사하고 있는데, 항공사의 임의적인 규정 위반에 대한 조치는 없이 항공사를 위한 규정만 일방적으로 지키라고 하는 것은 불공정한 거래 행위라고 밝혔습니다. 예, 좀 복잡하죠. 무슨 거냐면 IATA에서 모든 것을 총괄해서 관리하고 있는데 이 시스템을, 예, 자, 막상 제대로 환불해줘야 될 거에 대한 관리나 어떤 감독 이런 요구는 항공사 측에 전혀 하지 않으면서 평상시와 같이 여행사들에게 어, 한 달에 여섯 번 정도 있거든요. 그게 여섯 번 정도, 어, 입금하는 날이 있고 담보금을 입금하는 날이 있어요. 이 담보금을 입금해야지, 예를 들어서 천만 원어치 항공권을 사고 싶다, 여행사에서. 그러면 그, 그에 해당하는 담보금액을 내야 돼요. 그래야, 어, 발권을 할 수 있어요. 근데 요 담보금액을 입금하는 날이 한 달에 여섯 번 정도 정해져 있는데, 요게 하루라도, 어, 늦어지거나 그러면, 어, 그 뭐, 뭐라 그럴까, 그러니까 그 발권 자체를 못 하겠죠. 그래서 항공사, 여행사는 고객들이, 어, 예약을 해도 막상 그 항공권을 제때, 어, 발권해 줄 수 없는 그런 상황에 놓이죠. 이번 사태 때문에 환불에 대한 조치는 제대로 해주지 않으면서, 어, 정, 그, 여행사들이 발권을 위해서 입금해야 될 것들, 날짜, 금액 같은 거에 대해서는 전혀 조금의 애누리도 없이 평상시와 똑같이 어, 좀 그 집행하고 있다. 이런 불만인 거예요. 그러니까 해줄 건 안 해, 정작 해줄 건 안 해주고, 어, 기존과 같이 모든 것을 요구한다. 이렇게 어려운 때 그런 불만이죠. 자, 그래서 카타는, 한국여행업협회는 IATA 측에, 그러니까 한국국제항공운송협회 측에 다음과 같은 조치를 제안을 했습니다. 자, IATA는 비에스피 여행사에게 규정 및 절차에 따라 환불하도록 계약의 준수를 강력하게 요청한다. 두 번째, IATA는 정상적인 환불을 하지 않는 항공사의 지급불능에 대비해 소비자에게 즉각적인 환불을 보장할 수 있도록 피보험자를 IATA로 하는 은행 지급 보증이나 해당 정부의 지급 보증을 받아서 이를 여행사에 공지한다. 예, 어, 능력 없으면, 금전적 능력 없으면, 어, 정부 대상으로 해서 보증 세워서 지급하도록, 여행사가 아무 무리 없이 받을 수 있도록 이렇게 한다, 하라는 내용이죠. 그리고 여행사에게 전년도 판매를 기준으로 하여 담보를 증액하라는 요구를 하지 않도록 하라. 예. 그러니까 담보 금액이 전년도 매출액 기준으로, 어, 전년도 좀 높으면은 또 기존, 기존 이상의 담보금을 요구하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행사에서는 조금, 예, 힘들죠. 예, 허리가 구부러집니다. 예. 자, 그리고 환불을 정상적으로 하지 않는 항공사에 대해서 IATA는 현행 월 육 회 운영하는 판매 기간을 잠정적으로 월 이 회로 변경하도록 한다. IATA는 판매 기간의 확장에 따른 위험을, 어, 알에이치씨, 이게 뭐냐면 한국말로 하면 현금 판매 한도 제한입니다. 현금으로 판매할 수 있는 한도의 제한, 예, 알에이치씨라고 하는데 Remittance Holding Capacity라고 합니다. 예, 요거를 다시 한번 읽어드리면 IATA는 판매 기간의 확장에 따른 위험을 알에이치씨로 관리한다. 그러니까 현금 판매할 수 있는 제도로 어, 조금 숨통을 틔워주란 얘기죠. 예, 여행사는. 그럼 이렇게 이런 부분들을 한국여행업협회는 IATA 측에 강력 요청을 했는데, 사실 어 뭐 우리 여행사 발권하시는 여행사분들 아시겠지만 IATA가 어 뭐 소기의 경일기였죠. 그동안 좀 여행사에서 불편했던 조항들에 대해서 개선의 목소리를 계속 내왔는데 IATA 측은 한 번도 어, 반영을 해준 적이 사실, 사실상 거의 없습니다. 예, 무슨 제도가 바뀌고 시스템이 바뀌는 게 대해서 설명에는 가끔씩 하는데 결과적으로 뚜껑을 열어보면 여행사 말을 들어보면 어, 뭐 불편함이 그렇게 어, 많이 나아진 거는 사실상 없다는 게 현장의 목소리입니다. 물론 어, 이런 IATA 측이 그렇게 철저하게 규정을 갖고 있는 거는 이해가 또 되지요. 왜냐? 어, 항공권 발권은 기존에 담보를 맡길 수 있을 정도의 자금력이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최소한 어, 너희들이 천만 원어치 항공권을 끊고 싶다. 그러면 그에 해당하는 만큼의 어, 담보금을 먼저 내라. 그러니까 선입금 해라. 선입금 해라. 예, 선입금을 하면 그거에서 어, 차감하면서 계속 차감하면서 항공권을 발권해 주겠다. 이런 거거든요. 쉽게 설명하면. 그런데 여행사에서는 어, 사실 현금 유동성이 이렇게 막 막대하지 않는 이상 그거를 막 그렇게 막 그게 한두 푼이 아니잖아요. 사실 몇, 정말 작게 해봤자 몇 천만 원대고 보통 몇 억대인데 이거를 그렇게 한 달에 여섯 번, 육 회를 그렇게 돈을 계속 넣는다는 게 어, 쉬운 게 아니거든요. 일종의 뭐라 그럴까, 어, 쉬운 말로 하면 그 무슨 카드죠? 선불 카드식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기 카드에 돈을 넣어놓고 거기서 빼쓰는 형식, 이런 형식인데 그걸 한 달에 여섯 번 정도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큰 액수를 몇 억에 가까운 걸 항공권을 발권을 해서 소비자들한테 팔려면, 그렇게 팔면 또 그만큼 수수료가 여행사한테 있냐? 그것도 없거든요. 예, 거의 없다시피 하기 때문에 여행사들은 이제 뭐 속된 말로 미치고 팔짝팔짝 뛰는 거죠. 예, 이런 어려움이 사실 있었어요. 그래서 우리 여행사를 대표하는 어, 여행업협회에서는 카타, 아, IATA 측이 계속 이런 요구를 꾸준하게 해왔는데 이번에는 사실상 IATA 측에서도 조금 결단이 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얼마 전에 보니까 그 IATA 본사의 그 사무총장이 한국의 그 문재인 대통령, 우리 한국 정부에다가 한국의 항공사들도 많은 지원을 좀 해줘야 항공업계가 안, 그 무너지지 않는다고 얘기했는데, 이거는 이제 뭐 어떤 입장에서 보면 자기들의 주장만, 자기들이 도와달라 할 거는 많이 도와달라고 그러고 막상 여행사들의 고충은 전혀 반영을 해주지 않고 있거든요. 사실상 이렇게 솔직히 까놓고 얘기하면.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은 이번 코로나십구 사태 때문에 모두가 어려운데 사실 좀 조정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그 한국여행업협회에서 주장한 것 중에 가장 또 핵심은 뭐냐면 월 육 회를 당분간 한 월 이 회 정도로만 줄여줘도 부담이 덜하지 않을까 싶어요. 그런데 사실 이것도 의미가 없는 게 최근 전국, 그러니까 전국이란다. 전 세계 그 어떤 글로벌 항공시장이 멈췄기 때문에 사실 발권도 안 들어와요. 예, 표 끊을 일도 없어요. 그래서 사실상 지금은 유명무실한 거긴 하지만 그래도 몇몇 있지 않습니까? 예, 몇몇 살아남은 그 노선에 대한 발권도 분명히 있을 텐데 그런 부분들만 조금 배려를 해주시면 어, 뭐 서로 서로가 윈윈할 수 있는 그런 위기를 돌파할 수 있는 어, 적절한 타이밍이지 않을까라고 좀 생각을 해보고 판단을 해봤습니다. 물론 저의 트래블데일리의 그리고 또 저의 개인적인 생각입니다. 예, 뭐 그 외에 또 여러 가지 문제들도 있을 것 같은데 뭐 그것까지 또 설명해 드리려면 복잡하고 어, 또 좀 어려운 복잡하고 이해가 좀 이해하기 싫으면 보기도 싫잖아요. 예, 그래서 아무튼 그 내용은 여기까지 해서 예, 알려드렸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 어, 국내 항공사들이 일단은 국내선부터 좀 이렇게 많이 좀 이렇게 좀 살아나려고 어, 발버둥 치고 있습니다. 제주항공이 일단 사월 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김포와 부산 노선 운항 횟수를 좀 늘린다고 합니다. 일단 국제선 못 뜨니까 국내선이라도 많이 좀 가려고 하겠죠. 어, 제주항공은 삼 일, 사월 삼일부터 이십오일까지 김포 부산 노선에 모두 구십이 편 증편한다고 합니다. 이번 증편을 통해 늘어나는 추가 공급석은 약 일만 칠천사백여 석 규모고요. 또 티웨이 항공도요, 청주에서 출발하는 제주 노선 신규 취항으로 국내 일곱 개 공항에서 노선 운항을 시작하며 지역 출발 노선 확대도 어, 시작한다고 합니다. 티웨이 항공은 사월 이십오일부터 매일, 어, 사월 이십오일부터 데일리, 그러니까 매일 하루에 네 편씩 사 회 운항 일정으로 청주와 어, 제주 노선 부정기편, 일단은 부정기편으로 운항을 시작한다고 합니다. 일단 국내 노선, 특히 제주도는 그래도 조금 가니까 국내 노선부터 좀 살려놔서 일단 어, 좀, 저, 좀 이 막 그 손해되는 요거 좀 많이 보강해야 되잖아요. 예, 그래서 아무튼 국내선 많이 이렇게 취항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순서는 대략 여기까지 마쳤습니다. 사월 삼일자 트래블데일리 동영상 뉴스 한 주의 마무리입니다. 예, 주말 잘 보내시고요. 다음 주에는 조금 더, 조금 더, 조금 더 나은, 어, 뉴스들이 들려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순서는 여기까지입니다.